산책을 가면은 거의 누워있는 게 한 반이에요. <laughs> 제가 얼마나 많은 시간 얘네를 씻기는지. 그것만 안 했어도 공부도 더 잘하고 돈도 많이 벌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이고. <laughs> 펫어펫 샴푸 모델 방송인이자 개엄마 서동주입니다. 네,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펫샴푸인데요. <laughs> 개판이죠. <laughs> 우리 레아는 지금 5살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아기 때부터 키웠으니까 LA에서 유기견이었고, 제가 농담으로 LA street 출신이라고 <laughs> 그렇게 말하는데 요즘에 비만 판정 받아가지고 다이어트 중이에요. <laughs> 미안해. 네, 우리 클로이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제가 미국에 살던 당시에 SNS 통해서 클로이의 사진을 봤는데, 클로이는 10살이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어요. 강아지 공장에서 구출이 된 상황이 있어서 다 치료를 했고, 이제 10년 동안 이제 방치가 됐었기 때문에 눈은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. 집에서 홈스파 하듯이 클로이를 돌보는 게 마음이 편해서 집에서 해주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 털도 지금 삐뚤빼뚤한 게 제가 잘라서 그런데, 아니, 뭐 안 힘들다면 <laughs> 거짓말인데 그래도 행복하죠, 사실. 얼마 전에 제가 이 펫어펫 거품 샴푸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 뒤부터는 목욕 시간이 확 줄었어요. 그리고 산책 후에 좀 모발 위주로 씻길 수 있다 보니까 시간도 짧아질 뿐만 아니라 좀 간편하고 아이들도 마음이 좀 스트레스도 덜 받고 너무 좋더라고요. <laughs> 우유 단백질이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피부에 닿아도 자극적이지 않고 피부 보호와 보습 유지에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름에 써 있잖아요. 스파클링 버블 스파. 그래서 이름답게 탄산수가 들어있어서 아이들 몸에 거품을 뿌려주고 문지르기 전에 잠시 기다리면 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탄산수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씻기지 않고 기다리면 아이들에게 좀 스파 효과도 줄다 보니까 집에서도 아이들에게 스파를 해줄 수 있다니 얼마나 좋아요. 오늘 아침에도 우리 클로이를 이 펫어펫 스파클링 버블 스파로 씻기고 왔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향이 너무 좋다고 또 어디 샴푸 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자랑 좀 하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뭐 버블 펫 샴푸, 이지 펫 샤워, 뭐 분사 샴푸, 또 뭐 홈펫 스파, 펫 매너 탈취 뭐 이런 거라던가 아니면 애견 탄산 스파. 사실 샴푸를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제 주변에 다 강아지를 많이 키우시거든요. 그래서 신효범 언니도 그렇고 박선영 언니도 그렇고 안혜경 언니도 그렇고 송은영 언니도 그렇고 다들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. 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해주세요. 펫. 펫 샴푸는 어찌됐든 간에 펫어펫 스파클링 버블 샴푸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박수 받을지 몰랐어요. <laughs>